어, 지금 또 하나 더 제가 해드릴 것도 어, 그 연장선상에서 너를 감았다. 너라는 것이 어, 시도 될 수가 있고요. 또 사람도 될 수가 있고요. 여러 각도를 이렇게 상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쓸 때는 사람도 생각했고 시도 썼, 시도 생각해서 어, 우리가 바람이 불 때 마후라를 감고 스카프를 이렇게 두르듯이 이제 너를 감았다. 그런 거였으니까 한번 생각하면서 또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이 들을 때는 옆에 아주 좋은 사람을 이렇게 곁에 놓고 들으면 어, 이 시는 더 이렇게 아까 우리 설명 들었을 때 시적 요소도 생각이 나고 그럴 것 같아요. 너를 감았다. 바람의 결이 갑작스레 험악해져서 몸이 통째 흔들리는 줄 알았다. 잠재워야 할 바람과 흔들리는 몸. 나는 몸인가 바람인가. 그렇다면 마음을 뒤흔들고 있는 이 바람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 나는 오랫동안 스스로 불다 지쳐 소멸하는 바람이었다. 등 뒤로 저물다가는 시간이었다. 그 시간을 몽땅 짊어진 채 풀어놓았던 그곳에 까만 콩알처럼 굴러다니던 사람들. 저들은 어디서 잠입질하던 바람이든가. 오, 들썩거리는 바람 없어도 흔들거리는 어딘가에 어딘가에 묶어놓아야 할 생각이여. 목을 감는 바람이 심술궂다. 추억의 강변에서 꿈을 꾸듯 푸른 장미 문양의 스카프를 두르듯 나는 너를 감았다. 목을 감는 바람이 심술궂다. 추억의 강변에서 꿈을 꾸듯 푸른 장미 문양의 스카프를 두르듯 나는 너를 감았다. 나는 너를 감았다.
어떻게 그렇게 잘해요?